이거 봐, 초대만 하잖아.
어, 들어왔다.
어, 환일이 목소리 들려.
이게, 이게 참가 요청 같아요. 이걸로 들어왔거든요, 제가. 근데 버튼이 활성화가 안 되네.
야, 그냥 우리 채널 이 번 오픈 가자.
아이씨, 채널 이 번으로
아이씨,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이 번 가.
아이, 이 번 가자, 이 번, 아이씨.
채널 이 번으로 다 맞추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자, 그냥 오픈, 오픈 채널 이, 이, 이.
오픈 메시. 오픈.
아이씨.
안 돼?
안 돼.
자, 운성아, 내 목소리 들려? 채널 이 번.
어, 다 들려?
네, 들립니다. 상욱이 형, 제 목소리 들리세요? 어. 아이언 들려?
아니, 아니. 가만 있어. 인터콤. 해서, 키고, 오픈.
채널 이 번?
오케이.
이 번.
어, 네, 됐어요.
들려? 들려? 아이언 들려?
네, 네, 들려요.
어.
됐어, 됐어. 야, 우리 망했어. 그냥 가는 걸로.
뭐야, 씨.
아니, 뭐, 왜, 왜 안 되는지 나도 모르겠어.
티피엠에스 배터리가 씨, 나갔나? 왜 안 나오지?
아, 이거 뭐 정비를 어제 뭐 그냥 거의 한산도 대첩처럼 하시더니.
앞바퀴 바람이 안 나오네.
알리바. 형, 그거 알리발이라 그런 거 아니야?
배터리가 다 나갔나봐. 자, 여기 반대편으로 갑니다.
반대편으로 가요?
어, 일산대교 쪽으로. 자, 목적지는 세븐일레븐 파주 광탄 신산점.
자기
몰라, 쫓아갈래.
아, 그냥 쫓아가면 안 돼?
어.
그거 꼭
가자, 아이언.
음, 쫓아와.
응. 나 거기 어딘지 알아.
유턴이야?
우리 오십육 번 국도.
어.
자기가 돌려. 바이크 돌려, 자기.
아, 우리, 우리 유턴이야?
어.
자기야, 바이크 돌려.
어, 자기 바이크 좀 돌려.
아, 왜 박을러 그래? 어, 이상한 사람이네?
오우씨. 아, 한번, 한번 딱.
왜 이렇게? 아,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오우씨.
어, 진짜 어디 동호회요?
어, 어, 나 동호회, 동호회 없어, 나.
무소속이야.
형, 형 앞에 가, 나 뒤에 갈게.
나, 저, 저,
나 천천히 갈 거야.
어, 나는 F, 에프에이 소속이야.
가자.
자, 다 붙었지?
어?
하늘이가 마지막이지?
어, 어, 환일이가 제가. 야, 날씨 좋다. 어? 그 앞에 발화연 동호회신가봐요?
요즘 누가 동호회 같은 거 하고 그래.
아, 여기 아, 앞에 발화연 동호회에 있으신 분 있었어. <laughs> 아, 날씨 좋아.
아, 오늘 날씨 죽이네.
아, 난 진짜 오랜만에 탄다. 어야! 아니야! 형 따라가기 힘들다!
어? 저 앞에 쫓, 저 앞에 쫓아, 쫓아가야 돼요. <laughs>
아, 이거 뭐야.
아.
아, 아이언 거 둘 다 튀잖아, 이거. 이 펜다고 뭐 이거 이거.
어? 뭐, 뭐,
둘이 존나 튀잖아, 이거.
아, 그래요?
어. 아, 시원하다.
자, 통신 내용이 녹음돼서 유튜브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욕설 삼가하세요.
네. 아, 예, 소송할 거예요. 함부로 그런 거 쓰시면.
아하.
내가 악플 달 거야, 악플.
알리 선글라스 좋구만.
<laughs> 아, 대욱이 형이 은근 알리 신봉자야. 옛날부터 내가 알리 링크 뭐 주면 바로바로 사더라고.
알리 장바구니가 비어있으면 불안해.
갑자기 전화가 와서 돌아왔으니까 전화 어떻게 끊는 거지? 세나?
제가 전원 꺼버리면 돼요.
아, 씨. 어, 그 방법밖에 없어, 은성아?
아,
전화기를 꺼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나 주머니에 있어가지고 전화기가. 그래서 전화를 받았는데 뭐 국민건강 여론조사라고 짜증나게, 씨.
그 동그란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전화가 꺼져.
어. 그치? 근데 왜 안 꺼지지?
큰 버튼을.
여기는 꽃을 이렇게 일부러 심은 건가?
그런 거 같아요?
야, 아이언, 어, 양말이 체크인데.
네? 아, 네, 맞아요.
야, 어, 양말, 그 일부러 그 보여주려고 그런 거 신는 거지?
몰라, 그냥 있는 거 신었어요, 이제.
어, 살짝 살짝 보여주려고 그거 신은 거 같은데? 어. <laughs>
앞에 스텔스 방지턱.
당연히
어, 여기 방지턱 너무 높아.
낮은데? <laughs>
저 앞에 너무 높아서, 어, 진짜.
괜찮은데?
아, 미안해. 내가 잘못 말했다. 아,
오, 오른쪽으로 붙어봐.
어, 뭐, 그 말할 수도 있지. 그렇게, 어, 그렇게, 어?
존나 따져.
<laughs>
<laughs>
아, 오늘 나 전투적이야. 오늘 좀 달릴 거야.
로드 추월 금지다. 자, 회전 로타리 못 나왔어, 다?
나왔는데요? 네? 형 보여. 어, 끝에서 지금 들어가고 있잖아.
음. 내비 안 찍은 사람이 많잖아, 지금?
가다 보면 나오겠쥬.
듀크 팝콘 좀 터지는데요?
아, 잠깐 떨리죠.
와, 알리 선글라스 터널 들어오니까 암흑이다.
삼천 원?
삼천오백 원.
나이스. 여기 로드님 뒤에 다 잘렸어요.
발목을 잡는구만.
에.
요즘 후방 카메라 많아서 카메라 봐야 돼요.
나 엊그저께 월만장 가다가도 또 한 번 찍힌 것 같은데.
<laughs> 요즘 카메라 잘 봐야 돼요.
아니, 봤어. 봤는데도, 아, 후방이구나 하면서 막 땡겼네.
자기 오른쪽으로 가.
자기야, 오른쪽으로 와.
알아. 어, 알았어, 자기야.
다음부터 와이프 데리고 나와야지. 아.
하늘아, 들리지?
네. 예, 잘 들립니다.
어, <laughs> 세나 빠진 줄 알았어. <laughs> 은상아. 네. 은상아.
운상이 야한 얘기 아니면 안 해.
은상아. 어, 은상이 안 들리나 본데?
안 들려요.
아, 그래, 미안해.
이번에 지티의 엠 세븐 오일 두 번째 갈았는데 엠 세븐 오일 짱이야. 겁나 좋아.
지크?
S랑, 아, 많이 쓰죠.
어, 지크 엠 세븐.
어.
그 에스 오일에서 에, 뭐, 뭐, 나인인가, 나, 나인인가 나왔다던데요?
아, 라이더 뭐 얘기 보시기 막 해가지고.
아, 그래?
난 제일 중요한 건 만 이천 원이라는 거야. 한번 가는데.
그치.
어, 아니지. 만 원이야, 만 원. 필터 안 갈면 삼 리터밖에 안 들어가.
그치. 한 통에, 한 통에 얼마지?
그리고 삼천, 삼천팔백 원인가?
싸네.
네, 엔진 느낌 되게 좋아. 모르겠어? 쉘 쓰던 때랑 모르겠어, 아예.
몰라. 내가 보기에 선수도 몰랐어.
아이씨.
한국 사람들이 유독 그 비싼 거 사면 좋은 거라는 그 마인드가 있어서 그래.
응, 그런 거 같아. 아니, 내가 확신을 가진 게 에스 천 알알 모임방에 있는 사람이
아.
자기 구형 에스 천 알알 타는데 칠 년째 엠 세븐 넣었는데 끄떡 없대. 팔만 킬로 됐대.
아니, 그게 뭐 끄떡 있을 이유가 있나? 오일이 뭐.
그러니까, 그래, 내가,
오일에다 설탕, 설탕 가루를 차는 것도 아니고.
그래, 내가 그 얘기 듣고, 아씨, 나도 엠 세븐 가야겠다 했지.
알차에도 엠 세븐 넣는데 뭐.
그러니까 에스 천 알알, 그리고 이게 지티가, 말이 이게 지티 초보지, 엔진은 저거잖아. 알엔티잖아.
그치.
케이 파이브 사골, 어? 몇 년을 끓인 거야, 이게.
아니, 쉘이 좋다는 이유는 뭐야? 뭐 성분이 다른가?
걔는 가스에서 오일을 뽑아낸 거고요.
어.
일반 오일은 그냥 원유 상태에서 뽑아낸 거예요.
지티엘 공법인가 뭔가 그러던데.
그래서 뭐가 더 좋다고?
깨끗하네. <laughs> 근데 성능표 보면은 똑같아. 차이가 없어.
그냥 브랜드 값이야?
어, 그런 것 같아요.
그 베이스유가 그 국산 오일이라는데 저거 뭐 배나 뭐 이런 거 타고 와서 운송료가 묻어가지고 더 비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지.
네.
그치. 그러겠지.
그, 너,
아무래도 물류비가 있는데.
한, 한국에, 근데 한국의 엔진오일 이런 거 진짜 일 위라며요.
아, 이거 우리나라 수익길이야. 아, 내가 저번에 일본 갔잖아.
네.
그 일본 바이크 그 저기 용품샵에 갔더니 엠 세븐, 엠 나인 이렇게 두 가지 있더라.
어, 엠 나인은 한국에 안 팝니다.
어, 엠 나인이 리터에 천사백 엔, 엠 세븐이 천 엔이야, 천 엔. 거기서는. 근데 우리나라 천, <coughs> 그냥 뭐 대충 구천 원, 만 원이지 뭐.
천 엔이면, 얼마야? 천 엔이면. 어, 그럼 우리나라니까 싼 거네.
어, 우리나라에서는 겁나 싼 거야, 국산이라고.
세븐하고 나인하고 차이는 뭐야 또?
나인이 좀 더 이렇게 합성, 그, 첨가,
마찰 계수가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첨가제가?
그러니까 고온에서 견디는 그 능력치가 좀 더 낫대.
엠 세븐은 그 삼기유만 들어가는데 엠 나인은 그 파워나 에스를 해서 예, 예, 뭐 약간씩 더 들어가더라고요.
아, 파워 섞었나?
사기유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아, 뭐, 이쪽 논문 준비해? 엔진오일?
그러니까 야, 뭐 그런 것까지 신경 쓰면서 타야 돼?
아, 아무거나 싼 거 자주 하는 게 제일
<laughs>
야, 물이나 물이나 좀 좋은 거 마셔.
아이,
아, 네.
아이, 지금 환일이랑 나랑 같은 것 같아. 나도 한번 파면은 끝을 봐야 되거든.
나는 지금 오일이 뭐가 들어가 있는지도 모르는데.
형도 엠 세븐 넣으면 돼.
아니, 센터에서 안 보여주더라, 정비하는 걸.
아,
우리 아이언모토님과 온빠님도 오고 있는 건가?
온빠님? 온빠님은 안 온 것 같던데?
어, 아이언은 지금 내 앞에 가는데.
어,
아, 여기 내 나와바리잖아.
그래?
그래, 여기 우리 와이프, 저기 뭐야, 연수하던 데잖아, 여기가. 여기서부터 오십육 분 나와.
아니, 아니, 형 나와봤는데 차가 왜 이렇게 많아? 정리 좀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우리 일 등 해야지. 저 로드가 이상해서 그래. 여기 쭉 나가야지, 여기서. 이제 저 다음 신호를 지나면 목적지까지 신호가 한 세 개 있을 거야, 세 개.
근데 벌써 사십 분이 넘었어.
주영이 몇 시에 만나겠는데?
사십 분.
아.
뭐 그게 있는데?
정환이 때문에 늦었다 그래야지 뭐.
아, 또 나야.
누가, 누가 커피를 졸라 맛있게 먹었다 그래.
어, 커피 마셔서.
출발하려는데 커피 뽑았다고.
상욱 형님, 제 거 핸들 겁나 높죠?
네. 아, 네. 라이저 다르네요. 어.
아, 상혁이가 형님이야?
어, 모르겠습니다.
그럼. 아, 그런 거야?
상, 상, 상욱이, 상욱이 형이 형이에요.
어, 상욱이야? 또 이름이? <laughs> 상혁인 줄 알았네.
아.
나 상욱이 형 처음 봤을 때 어이없었어.
정환이지 뭐.
나보고 나, 내가 형님인 줄 알았대. 누가 봐도.
야, 너는 와꾸, 와꾸가 너는 여기 대장이야.
어, 진짜.
자, 고가 타요, 고가.
누가 봐도 형이, 상욱이 형이. 어?
거의 다 오는 거 같은데.
다 왔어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사백 미터, 이백 미터.
여기다.
어, 형 왔다. 조용히 여기 왔네.
어허. 조용히 저기 있다.
두영, 두영.
음, 음.
형님, 자세 형님 때문에 늦었어요.
아.
아, 이 새끼 오자마자 그걸 바로 얘기해. 아, 아, 씨.
아.
오자마자 그걸.
야, 정환이가 출발하려는데 커피 뽑더라. 아. 자, 여기 뭐 음료 마실 분들 마시고 화장실 옆에 있으니까 화장실 가고 한 십 분만 있다 정비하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민호 형이 보면 가까이서 보면 모르는데 어쩔 때 보면 되게 잘생겼더라고.
민호 아들 잘생겼잖아.
어.
근데 민호는 왜 그래?
어. 아니야, 민호 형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어, 어쩔 때 보면 좀 잘생겼어.
시끄럽다.
얼핏 봐야 돼, 얼핏.
얼핏 봐야 돼. <laughs>
저기, 저기 아저씨들. 저기, 제가 젊었을 때 사진 한번 보여주면 다 쓰러져요.
고마해, 고마해. 아, 진짜 일절만 해. 아.
어, 꼭 왕년에, 왕년에.
아, 나 지금, 지금, 야, 지금 일 절밖에 안 했어.
그러니까. 아.
어?
잘생겼다 그러면, 아, 고마워 그러면 되지.
아, 나,
자, 갑니다.
어, 사, 상욱이 형 원돌기.
대호식당.
뭐야, 출발이야?
네.
자, 앞으로 대략 한 이십 킬로미터 직진인데, 뭐 쏘고 싶은 사람은 좀 쏘도 돼요.
알겠습니다.
로드, 뒤에 비상등 켜고 정지했어요.
아, 저희가 남겠습니다.
누구?
네.
상호, 상욱이 형님.
네, 네, 네.
뭐 턱근 안 했어?
네? 아, 네, 네. 아, 이게 며칠 전 아니.
이 와중에 일행이 비상등 치는데 땡기는 두영이. 가보자!
십 킬로미터 좌회전이니까 십 킬로미터까지 자율로 쏘세요.
네.
아, 위험하다. 동차선 하지 마라. 자, 이제 일행 기다려요. 좀 이따 또 쏠 때 있으니까 욕심내지 말고.
어, 어,
아,
앞면이 막 한 머리네.
환일아, 너 치고 나갈 때 뒤에서 기름, 기름 냄새 엄청나더라?
아, 아, 그래요?
어.
또 안 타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오, 더 빨라.
그래서 그런가?
<laughs> 유턴이.
어, 더, 오잉? <laughs>
<laughs> 유턴이 더 빨랐어.
자, 상우 기다려.
네.
근데 자세는 어디 갔어?
네.
여기 뒤에 있지, 뭐, 자세는.
아, 딱 자세 잡고 있어서?
그럼.
아, 오케이.
그 형광색이 엄청 띄어.
자, 육 점 칠 킬로미터 우회전.
네.
나는 팔 킬로미터인데?
육 점 칠 킬로미터.
네, 육 점 칠 킬로미터 우회전.
내비가 달라?
네이버 내비?
네이버인데 왜 다르지?
몰라요?
전곡 연천 방향이야. 일 킬로미터 우회전.
네.
나는 왜 이 킬로미터지?
딱 칠백 미터 되는데.
음. 너 내비가 왜 다른 거야?
이 칠백?
몰라?
아니, 그 미, 민호 형은 왜 천천히 가다가 뒤에서 내 소리 듣고 존나 조지는 거야? 왜, 그, 왜 그러는 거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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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뭐,
아니, 심, 심보가 왜 그러는 거야, 지금?
아니, 뒤에 네가 있었어?
어? 아이, 또 모른 척 하는 것 봐. <laughs> 씨.
아, 못 봤어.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삐뚤어질 테다, 이런 거야.
어? 형수랑 둘이 잘 가고 있다. 내가 형수 추월해서 내 소리 들으니까 갑자기 존나 빨리 가더만.
어, 막 반짝였어.
그치, 그치?
어.
아, 진짜 안 되겠네.
아, 아니, 난 또 재밌게 한번 둘이 탈라고 그런 거지.
어? 아, 이게 자기야라고 하지도 마.
아, 아. 야, 저 오토매틱 차는 신호 바뀌기가 그냥 확 치고 나가네.
그럼, 전자차인데.
아, 짱인데, 출발은 왕인데, 저게?
아,
남자는 오토지. 자, 연천 정보.
아,
그래, 일로, 일로 빠져서 저기 가는 거잖아, 어,
삼십칠 번, 쏘는 거.
그, 폭포 가는 길. 여기 갔다 왔는데?
오!
오, 큰일 날 뻔했어요.
왜, 왜, 왜?
모래, 모, 모래가, <laughs> 어, 모래가 있어서요, 모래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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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어,
아, 좁은 길에선 천천히.
십사 킬로미터 직진. 여기도 쏘, 뻥 뚫려.
자, 십사 킬로미터. 쏴도 돼요.
아,
십사 킬로미터 후에 만나요.
아, 안녕히 가세요. 저는 그냥 이러고 갈랍니다.
오, 제일 빨라? <laughs>
잘 가.
잘 가. 야, 여기 앞에 너무 예쁘다, 이거. 풍경이. 너무 멋져.
아이, 멘티가 그냥 촌철살인이네. <laughs>
여기서 나가야 되지 않나?
나가는 거야. 감속하세요.
이거? 이게 그거예요? 이거? 이거 서 있으면 이거 바뀌는 건가? 이게?
어, 감흥신호.
어,
나 이거 처음 서봐. 이거 오토바이 잘 안 된다면서요?
뭐가?
이거 감, 감응선이라고 하나, 이거를?
감흥신호요.
이거,
어, 감응신호. 이거
감흥인데, 이거 인식 안 되나?
오토바이가 잘 인식이 안 된다고.
아, 서 있으면 바뀐다고?
어, 어.
여기 옆에 한번, 하나 더 서봐, 여기.
유- 유튜브에서 봤어요. 이거 잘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
더 나갈까?
예.
맞아.
그래갖고 앞에 차가 서야지 <laughs> 바뀌어가지고.
그러니까 안 바뀌면 못 가는 거야, 우리?
어.
안 바뀌잖아요, 안 바뀌잖아.
아,
아,
어, 바뀌었다,
바뀌었다.
되는데요?
바뀌었다.
바뀌었어, 바뀌었어. 고고고.
뭐 잘 안 된대. 하여튼 오토바이 한 대 있으면.
어.
아, 오늘 코스 좋다, 형.
오, 멋지다, 멋지다.
차도 안 막히고. 어우, 자세. 어.
어, 해남.
인사 딱 받아주지도 않잖아. 아, 이거 뭐야, 로드킬. 아.
어, 저거 멧돼지도,
여기 어딘가? 후방 있지 않나?
아, 이게 좀 로드킬이 있더라고요.
이 네이버 내비가 후방이 잘 안 나오더라?
그래요?
아무튼 요길인가 어딘가 하나 있거든? 조심해야 돼. 여기다, 여기. 이거 후방 맞지?
맞아요. 후면 번호판 맞습니다.
이거 네이버에 지금 나와?
야, 씨.
네이버 후방 안 나오잖아, 이거 지금.
카카오는 나왔는데.
카카오, 카, 카카오 내비? 호방?
아, 눈동자 앞에 벌레가 터졌네.
어.
오늘 그렇게 덥지 않다.
아, 오늘 아주 좋은데? 차도 많이 없고 코스 아주 좋습니다.
이런 날 타야 돼.
여기 양반장 갔으면 엄청 막혔을 것 같은데?
양만장?
네. 그쪽, 저쪽 강, 어, 거기, 가평 이쪽 지나갈 때 엄청 그, 용화터널 지나서부터 엄청 막혔을 것 같다.
그쪽은 장난 아니겠지.
나왔네.
다 왔습니다.
아, 좋다. 공기 좋고, 날씨도 좋고.
이게 뭐지?
저, 그 식당, 대우 식당 온 거 아니야? 저 버스?
<laughs> 자, 다 왔는데 여기 식당 앞에 주차가 애매하니까 저 뒤까지 따라오세요.
<laughs> 저 버스, 버스 대전에서? 네.
와.
자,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되세요. 이렇게 쭉쭉 따라와서.
아, 여기네.
아, 난 안전하게 여기다 위에 올려버렸는데?
저 앞에 주차장도 있다.
저희 가서, 저희 가서 될까요? 아니면.
갑니다.
어?
네.
아, 아, 아이, 아이언님은 가시는 거구나.
아, 괜찮아,
아이언님 들어가세요.
네, 수고하십시오.
주유 필요한 사람.
어, 저는 괜찮습니다.
고석정쯤 가서 주유를 하면 되겠다.
네.
보금 좀 팔아, 거기?
근처에 고급유 있을걸?
야, 안 넣어도 돼. 집까지 충분히 갈 것 같은데.
나 반 남았어.
편하지.
아니면 갈걸, 형? 여기서?
어. 여기서, 여기서 가깝지, 우리는.
어, 더 가깝지.
아, 김만장을 안 가니까. 그렇네.
고석정 갔다가 삼부연 폭포 갔다가
뭘 이렇게 많이 가?
최종 목적지는 컨투어 삼칠삼에서 아이스커피입니다.
응. 네.
네.
컨, 컨투어 삼칠삼은 어디야?
그때 우리 갔던 거 카페 밖에서 보고 그냥 가자 그랬어.
아, 그 오십육 번 끝에서 내려가면 있는데,
어.
더블을 타고 왔는데,
오, 양이가 죽었어.
여기 왜 이렇게 흙탕물이 됐지?
어제 비 와서 그런가 봐요.
비 왔잖아요.
아, 이런 데서도 캠핑해도 되겠어. 금지구역인가?
했는데 물이 넘쳤어.
밤에 비, 비 오면 쓸려 내려가요.
그때 왔다가 우리가 백마고지 갔다가 고석정을 못 갔구나. 짬뽕 먹으러 왔을 때.
네, 차 가지고도 못 갔어.
사, 응, 차 마신다 그래.
근데 오늘 고석정 가는 거 아니야요?
고석정,
근데 왜 백마고지로 가?
아, 백마고지 갔다가.
백마고지 보고 고석정 보고. 여기서 고석정 가는 길도 좋아.
그러니까 고석정은 안 가고 왜 여기를 가냐.
여기서 기념사진 하나 찍으려고.
또! 아,
남는 건 사진뿐. 오늘 투어의 컨셉이야.
아, 컨셉이 좌회전 깜빡이 켜시고 우회전 하시기? <laughs> 깜놀했어요. <laughs>
네, 형이 늙어서 그래. 말 안 하면 계속 가.
아, 저 위에는 뭐 있어요? 걸어 올라가면?
전망대.
전망대?
백사고지 볼 수 있는 망원경도 있고 그래.
어,
백마고지.
아유, 왔네, 또 왔네.
오랜만이네.
어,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네.
그러게요.
자, 여기 앞에다 이렇게 세웁시다.
네.